이바울의 3분 묵상.
8월 셋째 주 special DJ 박경록 목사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인 시편 65편 1절부터 13절에 보면 우리를 축복하는 것을 즐거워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일하심이 잘 나타나 있는데요. 3절부터 7절까지는 우리를 구원하신 성자 예수님의 일하심을, 8절부터 10절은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성부 하나님의 일하심을, 11절부터 12절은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기쁨으로 채우시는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을 다루고 있습니다. 3절부터 7절은 우리를 구원하신 성자 예수님의 일하심을 다루고 있는데요. 3절에 우리의 허물을 사하신 예수님, 4절에 하나님과 우리를 가로막던 죄를 해결하심으로써 우리를 주의 뜰, 곧 주님의 임재 안에 살게 하신 예수님, 5절에는 하나님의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응답하시는 예수님, 6절에서 7절은 권능으로 파도를 잠잠케 하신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8절부터 10절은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성부 하나님 일하심을 다루고 있는데요. 8절부터 9절은 땅을 돌보시며 예비하셔서 곡식을 공급하시는 하나님, 10절은 더욱 풍성한 곡식을 공급하시기 위해 예비하시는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절부터 12절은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기쁨으로 채우시는 성령 하나님 일하심을 다루고 있는데요. 11절은 기름을 부으시는 성령님, 12절은 기쁨으로 띠띠우시는 성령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우리나라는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오늘의 본문 말씀인 시편 65편을 통해 가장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삼위일체 하나님은 놀랍게 일하고 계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려운 상황을 바라보며 어려워하는 것은 굳이 믿음이 필요 없습니다. 정말 큰 믿음이 필요한 것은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삼위일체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을 굳게 신뢰하며 진리의 말씀을 뜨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어려운 상황을 뛰어넘어 삼위일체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을 굳게 신뢰하며 진리의 말씀을 붙드시는 킹스주빌리 교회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묵상에 동참합시다. 각자의 묵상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묵상하는 문화를 만들어 갑시다.